안녕하세요. 저는 광림남교회 교육국 어, 고등부서를 맡고 있는 윤선옥 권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청년부에서 이천이십일 년 회장을 맡고 있는 김현진입니다.
호렙산 기도회는 지난 천구백팔십구 년부터 매년 성령 강림절을 기점으로 사십 일 동안 진행되었습니다.
호렙산 기도회는 나라와 민족, 교회와 개인을 위한 전교인 총력 새벽 기도 운동으로 기도를 통한 하나님의 손길에 의존한다는 기독교 공통의 인식에서 출발했습니다.
이것이 광림교회가 추구하는 적극적인 신앙의 모습입니다. 이 기도회는 성도들이 기도의 응답을 받으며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은혜의 자리입니다.
호렙산 기도의 매력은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또 놀라운 기도 응답하심이 있겠지만 스티커가 가장 큰 <laughs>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사십 일을 출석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기도하게 되고 찬양하게 되고 말씀 듣게 되니까 여러분들도 함께 호렙산에 꼭 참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그 시간을 정해서 어, 하나님께 바쳐지는 기도의 시간이기 때문에 아주 거룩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딱 정해진 날짜, 정해진, 정해진 시간을 지켜야 되는 약간의 부담스러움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사십 일 그 호렙산 기도를 완전히 완주한 다음에 그 누리는 기쁨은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커다란 기쁨이었기 때문에 저는 호렙산 기도의 매력은 거룩함과 약간의 부담스러움 그리고 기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호렙산 기도를 통해서 주신 은혜는 어, 당연히, 어, 기도의 응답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십 일의 여정을 통하여서 우리는 매 순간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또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성숙해진다는 그런 체험들을 모두가 하시는 것 같습니다. 과정 과정을 통한 그 사십 번의 호렙산 기도의 날짜가 다 은혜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작년 이천이십 년 호렙산 기도회 당시에 취업을 위해서 기도를 했었는데요. 호렙산 기간 안에 취업하게 해달라고 <laughs> 기도를 했었고 놀랍게도 호렙산 기도회가 끝난 바로 직후 주에 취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과정으로 치면은 호렙산 기간 안에 합격을 했기 때문에 기도 응답이 정말 정확하게 이루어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어, 기도회에서 받고 싶은 은혜가 있다면은 어, 주저하지 않고 기도회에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호렙산 기도회를 준비하는 교우분들과 다음 세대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하나님이 절대 허투루 들으시지 않으십니다. 여러분들도 동일한 은혜가 있길 바라며 저도 여러분들을 이 기도회 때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올해에도 호렙산 기도회를 준비하면서 오월 달부터 이제 기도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호렙산 기도회 때는 가장 단순한 생활 모드로 어, 저의 삶이 변화가 됩니다. 집과 직장과 교회 이렇게 삼각형의 구도를 가지고 사십 일 동안 온전히 호렙산에 집중할 수 있도록 어, 생활 패턴을 그렇게 돌려놓습니다. 벌써 호렙산 기도회가 삼십삼 회째라고 하네요. 코로나 사태이긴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더 하나님 앞에 나와서 간구하고 기도하면 어렵고 힘든 일도 잘 견딜 수 있고 잘 넘어갈 수 있는 성숙한 믿음의 사람들이 될 것 같습니다. 호렙산 기도회에 모두가 다 참여하여서 온라인, 오프라인으로 더 하나님 앞에 영광 드리는 그런 기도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